네, 녹화했습니다. 자, 한 번 더 제가 폴더를 만들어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렇게 복습 겸 하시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진짜로 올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제 진짜 이거 web workspace라는 이름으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web_workspace 이제 이렇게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폴더를 선택할게요. 폴더를 선택을 하고, 자, 그리고 그럼 현재 그 폴더를 git을 쓰겠다라는 의미로 initialize 초기화하는 작업입니다. 요거 눌리면 알아서 작업을 하니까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터미널에서 이제 원격지 주소를 입력을 할 거예요. 이렇게 보통은 해당 터미널의 명령어가 보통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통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주소를 어디 거를 쓸지 한번 정해 보고요. 잠시만요.
네, 새로 만든 거
뭐 그냥 하나 만들어서 쓰겠습니다. Web workspace 이렇게 underbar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체크 하나 하고 이렇게 요거 체크를 해야 그 원격지에서 초기화가 되거든요. 이걸 안 하게 되면은 해당 명령어를 뭔가 따로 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제가 그 귀찮으니까 이거 체크를 하겠습니다. 체크를 하고, 자, repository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요거 만드셨죠? 그러니까 만들었으니까 해당 주소가 필요하겠죠. 주소가 복사를 하고 그리고 이 메모장에다가 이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럼 이 주소를 VS Code 터미널에다가 제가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붙여넣었어요. 엔터 이렇게. 그러면 지금 현재 자기 컴퓨터랑 원격지랑 연결이 된 겁니다. 근데 테스트 해야겠죠? 자, 그럼 테스트는 해당 workspace에서 뭐 제가 테스트 오늘 날짜가 10, 10일이니까 11 이런 식으로 해서 .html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느낌표 해서 그 HTML template에 이거 등록된 거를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저장을 하시면 여기 동그랗게 색칠된 이 부분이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 저장이 되었다는 소리죠. 그리고 U라고 되어 있는 건 업데이트, 변경, 수정 중이라는 의미입니다. 변경, 수정 중.
그리고 여기 이제 세 번째 Git 공유인데 git이라 부르겠습니다. 여기에 가서 이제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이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본인 폴더 있죠. 그게 이제 git이 초기화, 그러니까 즉 git이 설정이 되었고 그 해당 git에서 이 stage, 이 무대에 올리게 됩니다. 그럼 본인 local에 지금 저장하는 1차 저장. 그럼 무대에 올려서 그럼 제가 예를 들어 저장 1이라고 해서 commit이라고 누르게 되면 그러니까 1차적으로 본인 local에다가 저장이 된 겁니다. 그죠? 그럼 이거를 이제 어디에다가요? 클라우드, GitHub라는 그 원격 저장소에 이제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올릴 때 명령어가 제가 여기 9번에 보시면은 push, 이제 내보내기라는 거예요. 가져오기, 내보내기. 그래서 지금 branch 제가 얘기를 안 드렸는데 기본 디폴트가 메인입니다. 근데 제가 이게 마스터라고 해서 만들었고요. 나중에는 해당 branch별로 작업을 해서 이거는 합치는 작업도 나중에 할 거예요. merge를 한다든지 뭐 rebase를 한다든지 이런 작업 할 건데 지금은 저장 올리고 받는 것만. 아셨죠? 일단은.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git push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작업이 이렇게 잘 됐잖아요. 근데 여기 중간 과정이 뭐가 많이 생략이 되어 있었냐면 해당 username 또는 user 그 이메일 있죠? 그 두 가지를 그 git global config였나요? 이 여기 제가 그래서 적어놨어요. 이렇게 요 부분 요게 필요하다. 안 되면 그리고 그 제가 최초에 토큰으로 인증을 하려고 했는데 이 VS Code 자체에서 웹브라우저에 인증 기능이 있어서 그걸 그냥 이용을 했습니다. 아시겠나요? 나중에 Eclipse나 다른 IDE에서는 그 인증 방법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토큰을 이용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웹브라우저로 인증을 할 수가 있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그 방금 제가 그 이제 등록이 잘 되었기 때문에 여기 테스트를 한번 그 F5번 눌려보면 이 누르기 전에 이 branch가 한 개밖에 안 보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제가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자, 어때요? branch가 두 개로 변경이 되었습니까? 그리고 이거를 마스터로 바꿔보시게 되면 어때요? 이렇게 저장이 잘 되어 있죠. 그래서 꼭 여러분들 요거 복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제가 수업할 때는 가급적이면은 모든 소스 코드를 가급적 GitHub에 다 올리려고 할 거예요. 그래야지 저도 작업하기가 편하고, 왜냐하면 여기서 작업하다가 제 맥북에 가서 또 제가 작업하다가 또 받아서 또 작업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제 주소만 알고 있으면 여기 들어와서 뭐 하시면 돼요?
여기 코드에 가면 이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은 여기 이제 그 포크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걸 또 가져오기를 또 할 수가 있어요. 복사기를 등 여러 가지 기능을 할 수가 있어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되셨나요? 네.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다운로드 받고 업로드 두 가지만 일단 확인할게요. 자, 그럼 제가 이제 요거 터미널은 이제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소스 코드는 제가 수업 시간에 작업을 할 때 보통 여러분 따라 하시거나 아니면 있는 기존 소스 코드를 복사해서 같이 쓰기 때문에 뭐 제가 즉각 즉각 commit을 필요하면 요청하면 제가 바로 즉각 commit해서 올릴 거고요. 아니면 보통 제가 수업 마치면 일괄적으로 한 방에 다 올릴 경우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수업 때 필요한 소스는 제가 여기 교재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드리거든요. 이렇게 이게 복사가 다 됩니다. 어지간한 거는. 그래서 복붙을 할 수 있는 뭐 소스를 제가 드리거나 할 거니까 그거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놓치거나 필요하면은 제 소스 GitHub에 있는 거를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되냐, 이제 방금 제가 만들었던 이 주소를 이제 변경하겠습니다. 이제 이 주소가 아니죠. 이 주소를 얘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드에 가서 이거 복사를 하고 여기에다가 이거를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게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제가 공지로 등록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제 이름이랑 전화번호가 있고 수업 때 사용했던 샘플을 여기다 올려두겠습니다. 그러니까 공지에 있으면 필요할 때 여러분 들어와서 확인하시면 되겠죠. 되셨나요? 네. 그래서 처음에 수업을 할 때 이 필요한 초기 이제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들 자리는 이 공용 자리입니다. 개인 자리가 아닙니다. 그게 주말에 여기 강의장이 그런 뭐 훈련교사 분들 와서 교육을 듣거나 아니면 이게 자격증 시험장으로도 사용이 되기 때문에 그 중요한 파일들 있죠. 개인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급적 자동 로그인이라든지 이런 파일들을 여기다 저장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물론 그분들이 뭐 해킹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찝찝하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정보나 중요한 것들은 각 개인별 클라우드에다가 저장을 하시고 여기에는 가급적 따로 저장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웹브라우저에 자동 로그인 설정하시는 분도 엄청 많으신데 그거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특히 크롬은 이게 여기 설정에 가시면은 이 개인정보에 관련돼서 동기화 같은 부분 있죠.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비밀번호는 전부 다 노출 다 되기 때문에 큰일 나기 때문에 가급적 귀찮더라도 매번 재로그인을 하는 거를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건 제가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네, 됐죠? 오케이. 그럼 일단 수업을 준비하기 위한 기본 이제 제도는 끝났어요. 그럼 제가 이제 작업을 여기서 뭔가를 하게 되면 이제 제가 저장하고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되면 여러분 필요하면 그때 그때마다 받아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작업하고 있는 것도 각자 개인 원격 저장소 있죠? 거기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네, 됐습니다. 그리고 GitHub는 무료입니다. 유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됐죠? 오케이. 자, 준비는 다 됐고요. 자, 그러면 다시 우리는 어디로 갈 거냐? 저번 어제였죠? 제가 이제 9번에서 이거 VS Code 설치하고 확장팩을 라이브 서버 하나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글팩 설치하고요. 그 외에 폰트라든지 자동 완성이라든지 그런 유틸리티는 본인의 입맛에 맞게끔 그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구글에서 검색한 것도 한번 보여드렸죠? 그래서 필요한 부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다 됐고요. 자, 그래서 11번부터 해서 간단한 기본 문법들이랑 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임시교재로는 일단 여기 있는 부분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교재가 나오기 전에는 제가 텍스트, 그 요약된 그 문서를 드리겠습니다. 그건 제가 책에 있는 거를 타이핑을 다 한 거라서 여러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한 2분 남았거든요. 뭐 여기서부터 시작할 건데 좀 쉬었다가 50분 되면 그 밖에 나가시면 돼요. 제가 다음 시간에 그 이어서 진행을 할게요. 아시겠죠? 좀 쉬세요. 네.